구치소의 규정상
음, 음,
못 갖고 나오게 돼 있죠.
아무거나 못 갖고
예.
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김계리가 필사를 한 거죠.
필사한 거예요?
예.
김계리 변호사가 다시 써서 이제
아.
필체가
그거를 예, 갖고 나왔다고
어.
예, 윤석열 씨 필체가 아니었어.
합니다. 예, 맞습니다.
아니죠. 그러니까 필체가 틀리더라고요.
예.
약간 초등학생 필체인데
예, 예, 예,
음.
아니더라고요.
예, 예, 예.
아.
대사님, 음?
네.
이제 반공산주의야 또.
음, 음.
글로벌리즘은 완전히 배신당했다.
글로벌리즘.
글로벌리즘, 무슨 globalization에 있어도
글로벌리즘 뭐예요?
네, 글로벌리즘.
globalism이라는 말, 하여간 어디서 만들어 주워 들어가지고 어쨌든 그게 이제 세계적인 어떤 더블유티오 중국까지
예. 예.
음.
포함해서 어떤 그런 자유, 어, 뭐 이, 이런 분위기로 중국도
예.
예.
키워줬더니 저것들이 완전히 미국도
예.
음.
잡아먹으려고 덤빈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공산주의, 이 이제 이게 한국도 지배하고 있다.
음. 네.
네. 그 다음이 재밌어요. 네오막시즘.
아, 나옵니다.
네오막시즘.
네오막시즘이란 말은 굉장히 듣기가 어려운 단어예요.
네,
요새는
음.
맞아요.
팔십 년대에 우리 학생운동할 때
음.
네.
많이 그 이, 책도 읽고, 그거는
네.
네.
프랑스 육팔 혁명 육십 년대 그 그때 유행했던 그 막시즘 사조예요.
예. 예. 어.
예, 뭐 이제 프랑스의 육팔 혁명이라는 건 들어보셨을 테고, 그러니까 이미 그냥 끝난 거야.
네네.
근데 이 양반은 사고가 팔십 년대에 머물러 있거든요.
음.
네.
팔십 년대 그때 그 고시 이제 구수 십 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양반 말하는 거는 전부 팔십 년대 집단의 사법고시 일 차에 경제학 원론이 필수예요.
아. 네. 예.
그 문제집에서 본 수준이야 전부. 아, 진짜 정확합니다.
아, 경, 경제 철학이라는
뭐
나.
게.
철학이라고 할 건
아니,
맨큐의 경제학
아니고,
뭐
수준인가요?
예, 예,
객관식 시험이니까
아.
객관식.
이 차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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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철학까지는 안 들어가고요.
예.
네.
아, 일종의 반중국주의 성향이 있잖아요.
예.
아, 그, 그거는 모스탄도 그렇고 아마 윤석열 본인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이른바 세계화의 종말이 온 거는 직접적으로 중국의 확장을 경계하는 미국이 이제 활발해졌던 삼십 년 동안 진행됐던 세계화를 지금 끊어내고 있는 상황이지, 중국이 앞장서서 우리 수출 안 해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건, 그건 맞죠. 예, 예.
지금 거꾸로야 말하는 게
음.
아.
네.
그치.
내용이 완전히.